칠 번, 칠 번 아이언이야?
아니?
오늘은 아이언 해보자. 칠 번 아이언 쳐봐. 저번에 알려준 거 하고 있어?
음.
어. 세 개만 쳐볼게. 오. 아, 많이 좋아지긴 했다, 근데. 다시 두 개만 더 쳐봐. 등 좀만 더 펴도 좋을 것 같은데. 음. 너무, 너무 주저앉아 있으면 안 좋고.
등을 펴라고?
턱을 좀 당겨줘야 돼, 원래. 살짝.
이렇게?
아니, 약간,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이렇게? 어느 방향으로 당길까?
<laughs> 어, 약간 좀 당겨서, 약간 여기 살짝 당겨주면 좋아. 약간 이런 느낌. 그러면 너가 말하는 좀 더 펴진 느낌 더 자연스러울 거야.
음, 어, 어,
어, 이게 얼굴이 이렇게 축 나와 있으면 안 되고, 이게 얼굴 좀 이렇게 당겨주면 조-, 더 멋있긴 해.
아, 아,
그리고, 어, 넌 또 멋을 중요시하니까. 그렇지.
으이씨.
어, 좋은데 하나만 더 쳐볼래? 어, 잘했어. 어, 지금 보면은 그, 줘봐. 약간 보면은 너가 얘를 던지는 방향이나 던지는 타이밍을 모르는 것 같아.
맞아.
어, 여기서 백스윙을 우리가 다 가면은 이 클럽은 뒤에 있고 팔꿈치가 몸 안으로 들어오면서 몸이 돌아지잖아, 이렇게.
어, 어, 어,
여기까지는 알겠지. 그럼 이제 여기서 너는 얘를 다시 데려, 내려 박는 게 아니라, 내려 박으면 다시 채가 닫히잖아.
어. 맞아.
그 닫히면서 클럽은 안쪽으로 빠지고 공이 슬라이스 난단 말이야, 오히려.
맞아.
그러면 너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왔잖아.
어,
그럼 여기까지 사실 뭐 딱히 팔이 할 건 없어.
응,
팔은 오히려 뒤에 이렇게 뒤에 쳐져주는 느낌밖에 없는 거지.
응,
팔꿈치가 몸 안으로 들어오면서 몸이 돌면서.
응,
그럼 이런 각도, 각도가 나왔으면은 여기서 이제 왼손의 역할이 필요해.
응, 응,
왼손이 여기가 좀 잡혀있다는 느낌을 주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올라가 버려야 돼. 이렇게 위로, 위로 감겨, 위로 감아 버려야 돼. 이렇게 위로.
응, 응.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채가 어떻게 돌아가냐면은 여기서 돌아 들어와서 여기서 이렇게 감겨서 올라가는 거야, 느낌이.
근데 이제 이거는 사실 누구는 알아서 되고 누구는 알아서 안 되는 부분인 거야.
맞아.
왜냐면은 빠른 순간이잖아. 그럼 누구는 이렇게 들어왔는데 알아서 제대로 던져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너는 조금 너가 일부러 이 동작을 연습을 하지 않으면은 그냥 그대로 이렇게 그냥 가버리는 느낌이야.
어, 맞아. 어, 맞아.
어, 그러면은 채가 좀 뭔가 붕 뜨는 느낌 나잖아.
어,
어. 그래서 너는 지금 오늘 펀치샷 연습할 거야.
어, 어, 어,
펀치샷. 아이언은 펀치샷이 또 되게 중요해.
어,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여기서 보면은 백스윙 갔다가 여기서 몸이 돌아 들어갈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감아주는 연습할 거야, 이제.
어,
그걸 이제 알려줄 건데 여기서 백스윙 감아주는 연습을 할 거야. 느낌이.
어,
음, 한번 어드레스 한번 해볼게. 감는 방법 살짝만 알려줄게. 옆, 옆에서 한번 봐봐. 여기서 백스윙이 이렇게 들어왔잖아, 이렇게.
어,
이렇게 그러면 이때 지금 내 손바닥이 어디 보고 있어야지? 오른손바닥이?
앞에.
맞지? 정면에 보고 있어야지.
어,
여기까지는. 그러면 여기서 얘를 이렇게 닫는 게 아니야.
어,
그냥 이, 이 왼손이 여기서 딱 잡아놓은 다음에 여기서 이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위로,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야. 한번 여기 잡아볼래? 어드레스 해봐. 이쪽 보고 한번만 해볼래? 응. 백스윙 해봐. 스탑. 여기까지만 한번 와봐. 그 몸 돌면서, 그치, 몸 돌면서 들어왔지, 이렇게. 그 여기, 여기 조금만 더 열렸으면 좋아. 어, 이렇게 들어왔잖아. 그럼 여기서 어떤 느낌인 거냐면 넌 지금 이 느낌이란 말이야.
맞아.
맞지? 엎어진 느낌이지?
응.
근데 그게 아니라 이런 느낌이야.
어, 이해했어.
어, 어. 그러니까 손에, 손이 어디로 휘, 도는지가 되게 중요하긴 해.
어, 어,
어. 물론 사람들마다 치는 구질에 따라서 손 쓰는 방법이 좀 다를 수 있어.
어, 어,
좀 슬라이스 치고 좀 박아치고 싶으면은 좀 박아칠 수도 있겠지.
어,
근데 넌 지금 좀 더 정석으로 배우고 싶어 하는 거잖아.
어,
그럼 정석으로 나가는 팔로스루의 방향을 알아야 되는 거잖아.
어,
그러면 이, 다시 이쪽 보고 서봐. 저쪽 보고 어드레스 해봐. 백스윙 한번 해볼래? 백스윙. 오케이. 여기까지 들어가 볼게. 그렇지. 너무, 어, 너무 얘가 너무 세게 들어온다. 더 딸려오는 느낌은 더 뒤따라오는 느낌이잖아.
어, 어, 어,
다시 천천히 들어와 들어와 봐. 그렇지. 돌아 들어왔잖아. 그렇지. 돌아 들어왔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서 얘가 이렇게 휘어지는 거야.
어, 어, 어,
이렇게. 손목 쓰는 방향이 이거야. 어, 다시 돌아 들어와서 그렇지. 그런 느낌인 거야.
어,
어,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찰나의 순간이기 때문에 신경을 좀 써야 돼.
어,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연습할 거냐면은 다 바로 풀스윙으로 가버리면 너가 얘 쓰는 타이밍이 좀 없어질 수도 있단 말이야.
어,
그럼 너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펀치샷만 할 거야. 딱 몸이 돌았어.
어,
들어왔어. 여기서 타! 끝.
어.
어.
여기서
그렇지. 여기까지만 할 거야. 그렇지. 다시 한번 쳐볼게. 근데 대신에 치고 나서 펀치샷이라고 해서 몸이 정면에 보고 있으면 안 돼.
응.
그렇지. 내가 여기서 이미 돌고 있는 거잖아.
어,
여기서 얘가, 얘가 던져줄 때 내 몸, 가슴은 정면에 보고 있는 게 맞는 거야.
어,
다만 뭔가 풀스윙 느낌이 아닌 거지.
어,
딱 치고 만 거니까. 그런 박혀 맞는 볼이나 휘는 볼이 덜 생겨.
응.
한번 쳐볼게.
한 번에 성공하면 어떡하지?
<laughs>
뭐야?
한 번에 성공했는데? <laughs> 느낌 알겠어?
어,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해. <clears throat> 칠 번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박혀 들어가게 되면 거리가, 거리가 안 날 수밖에 없어.
어,
어떤 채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좀 하이로 치는 게 맞아. 그러니까 이 왼손이 돌아가는 방향이 되게 중요해.
어,
이거를 연습하는 방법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서 이 앞쪽, 이 가파르지 지금 보면은 가파르다는 거 느껴져?
어, 어,
가파르다는 게 느껴져?
어, 어,
여기서 가파른 게 아니라 여기서 좀 더 그냥 진행 방향이 여기서 이렇게 돌아 들어왔잖아.
어,
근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약간 인아웃 느낌이네.
어, 약간 인아웃 느낌일 수도 있어.
어,
그래서 헤드를 너무 확 닫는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헤드를 위로 그냥 확 올려버려야 돼.
어,
그러니까 헤드를 바드로 박, 밑으로 박는 게 아니라 헤드를 위로 올려버려야 돼, 이렇게.
어,
어, 이게 되게 중요해. 그래야 채가 일정하게 공을 딱 떠낼 수 있어. 스윙 갔다가 일정하게 떠낼 수가 있어.
어.
느낌이. 아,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몸이 굳었는데? <laughs> 왜 이렇게, 어, 날씨가 근데 너무 추운데 선풍기는 또 왜 틀어놓은 거지?
왜 이 자리 틀어줘?
아, 너무 춥다 근데. 이런 느낌으로. 그럼 자연스럽게 탄도가 나오지?
음, 어,
여기서 안 좋은 동작은 박는 동작.
어,
박는 동작.
어, 어,
이 끝 있지, 끝. 끝을 이 여기가 힐 부분이고 여기가 toe 부분이잖아. Toe 부분을 확 돌리려고 하면 안 돼.
어,
그냥 약간 힐 방향으로 그냥 들어가 버려야 돼.
어,
이 toe가 닿는 느낌이 아니라 toe는 안 닫히고 그냥 그대로 넘어가는 느낌이어야 돼.
어,
Toe가 닫힌다는 거는 내가 안으로 빼겠다는 얘기야. 내가 toe를 닫는다는 거는 toe를, toe를 닫는다는 거는 내가 클럽을 안으로 빼겠다는 거야.
어,
그러면은 이게 빼면은 왼쪽, 왼쪽으로 꼬랑지가 날 수도 있지만 outside in이 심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슬라이스가 날 수도 있어. 오히려.
어, 내가 더 왼쪽으로 터지거나 슬라이스 나거나 거의.
그렇지. 오히려 덮어, 어, 어, 맞아, 맞아. 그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어,
이거 그래서 이 궤적이랑 클럽 헤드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해야 돼. 그리고 좀 이해하면은 내가 어떤 방향으로 연습해야 되는지 느낌이 좀 와. 내가 모자, 내가 왜냐면 어차피 진짜 선생님은 사실 공이야, 공.
음,
이 공이 일로 가는 사람은 일로 가게끔 쳐야 되는 거고, 일로 가게, 가는 사람은 절로 가게끔 치는 게 맞는 거잖아.
음,
그리고 공이 너무 낮게 가는 사람은 띄우고 싶은 거고, 그런 내 스윙에 의해서 공이 평가가 나오는 거잖아.
음.
그러면은 진짜 선생님 어떻게 보면 공인 거지. 그래서 공을 보면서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여기서 백스윙, 스윙.
아, 씨.
너무 잘 맞긴 한다, 공. 어, 쳐봐. <laughs> 그리고 좀 가까운 감이 약간 있어. 너무 가까워지면 너가 체중을 앞에다 못 줘.
너 체중이 앞인데?
어, 오케이. 그럼 됐어. 자, 백스윙 갔다가 팔 뒤에 놔둬야 돼.
응.
뒤에 놔두면서 휘둘러지는 거야. 뒤에 놔두면서 들어, 돌아 들어오면서 휘둘러줘야 돼. 돌아 들어오면서. 그렇지.
어, 너무 좋다.
아, 근데 진짜 너무 많이 좋아지긴 했다.
어, 근데 채가 때려주는 느낌 난다.
어, 맞아. 근데 채가 때려주는 느낌도 맞아. 채가 때려, 오, 씨.
어, 어. 채가 때려주는 느낌 난다.
<laughs> 채가 때려주는 느낌도 맞잖아.
어,
채가 들어올 때까지 내 몸이 같이 돌아주는 건 맞는데 마지막에 뿌리는 손의 동작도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게 포인트야, 오늘의 포인트.
어, 어.
그러니까 무조건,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다르다고 아까 얘기했잖아. 누구는 여기서 이렇게만 했는데 진짜 공이 너무 잘 맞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근데 그런 사람들은 이제 알아서 뿌리는 능력치가 좋은 거야. 근데 이거를 만약에 내가 알아서 뿌리는 능력치가 좋지 않은 사람도 있어. 그런 사람들은 정말 진짜로 끌고 가기만 해서 힘들어할 수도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원래 여기서 풀리던 사람들이 뒤에서 푼 거잖아, 아무튼 다. 그래서 이 헤드가 사람들이 어떻게 들어와? 되게 불규칙하게 들어오지. 헤드가 언제 어떻게 닫히는지 되게 불규칙하잖아.
그치.
몸을 안 돌리려고 하니까. 그리고 저번에 얘기했던 게 뭐야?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어,
여기서 우리가 이 임팩트 백을 쳤잖아.
어, 어, 어.
그럼 내가 지금 몸이 돌았어? 돌았지. 근데 사람들 어떻게 해?
그치, 그치.
그럼 얘가 지금 이 타겟점을 못 쳤지.
어,
그럼 몸이 못 돈 거잖아. 근데 보통 사람들이 몸이 막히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회전이 안 되니까 당연히 공 맞는 느낌도 별로고 거리도 안 나고 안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솔직히 요즘에 레슨할 때 보면 어떻게 해? 다 뒤에서 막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잖아.
그치.
근데 그런 그렇게 레슨 받으러 왔던 사람들이 원래 그렇게 못 찾는 게 아니야. 본능적으로 사람들은 이쪽으로 돌게 돼 있어, 이렇게.
어,
다만 손 쓰는 방법과 힘을 어디서 빼줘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좀 엎어 들어가니까 좀 슬라이스도 많이 나고 엎어 쳐지는 것도 좀 많고 그런 것 뿐이지만, 근데 정확한 방법은 어떻게 보면은 본능에 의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는 거지.
음, 어,
어, 이런 거야.
그러면 자, 칠 번은 이제 어, 롱으로 한번 잠깐만.
어. 좀 롱아이언? 롱 한번 쳐봐 그러면. 사 번 아이언 쳐봐.
칠, 칠 번 한 번만 더 쳐보고.
어.
아이고 씨.
어. 됐어? 그만 쳐. 롱아이언은 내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공위치가 확실하게 왼발 쪽에 있어야 돼.
그러면
음.
지금 센터라 치고 한 이 정도?
음. 좀 더, 어, 맞아. 요 정도. 그러니까 너 느낌의 칠 번보다는 왼발 쪽에 공이 하나, 하나 이상 가 있어야 돼.
이 정도? 어. 두,
어, 많이 가 있어도 괜찮아. 어차피 공은 롱아이언 떠야 돼.
어, 두 개 정도가 있어.
그렇지. 하나 더 가 있어도 돼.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생각보다 많이 가운데 쪽이긴 해. 어, 그래, 그렇게. 어, 차라리 발을 좀 벌려. 맞아. 그게 나.
그럼 얘도 똑같아?
어, 똑같이 치는 방법은 똑같지. 사실 드라이버 아이언 다 비슷해.
어, 뭐야?
Good shot. 힘 좀 더 빼야 돼. 너 팔에 힘 너무 세게 들어와.
아, 어,
어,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는 좀 더 여기 백스윙 top 부분에서 좀 더 내 팔과 내 몸이 일체감 있게 들어와 주는 게 중요한데, 너는 얘가 너무 강해진 나머지 몸이 그만큼 몸의 재활동을 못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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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지. 몸이 많이 열려야 된다 했잖아.
그 리듬이, 없- 리듬이 별로네. 결론적으로.
리듬도 당연히 안 좋아지겠지. 너가 힘, 팔 힘으로 많이 심하게 시작하는 거니까.
어,
심하게 팔로 시작하면 안 좋지.
어,
몸이 어느 정도 회전이 된 상태에서 써지는 게 우리의 포인트인데, 그럼 너가 팔을 쓸 수 있는 포인트는 요 부분, 여기서 요 부분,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아니라 들어와서 여기서 살짝 그냥 좀 올려준, 올려준다.
어. 살짝 통, 통, 통.
그, 그 정도. 그렇지. 그 정도. 여기서 왜 확실하게 왼발 쪽에 놓는 게 포인트. 음, 거기서 백스윙 갔어. 돌아서 그대로 스윙.
어, 멀리 간다.
음, 이런 느낌으로.
너는 사 번을 몇 정도 나간다고 생각하고 쳐야 돼?
난 사 번 이백 미터 보고 치지. 이백에서 이백오 이 정도. 이게 뭐 근데 그것도 사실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치는 라이가 오르막이다 싶으면은 이 각도가 좀 더 눕혀져서 맞으니까 그때는 한 백팔십, 백칠십까지 볼 때도 있어.
그치?
어.
음,
그리고 그린도 오르막 경사인데 떨어지는 거는 런이 좀 더 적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줄여서 볼 때도 있는 거고, 사실 골프는 정답은 없는 거지, 거리에 관해서는.
음. 그러니까 그때그때 컨택을 하는 거구나.
그치, 그때 라이에 따라서 중요해. 근데 내가 불편하면 또 그리고 또 반만 칠 수도 있는 거고.
음, 그치, 그치.
어. 근데 이제 너가 말하는 사 번이 보통 어, 어떻게 치냐 그러면 이제 이백 정도 보고 치긴 하지.
보통, 어, 그치, 그치. 어, 와.
근데 오늘 오른발이 진정이 안 된다. 뭔가 몸이 좀 선, 서, 서지네 약간. 뭐 몸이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몸이 일어나지 않는 연습도 계속 계속 해줘야 돼. 몸이 일어나지 않은 상태로 회전돼야 돼.
음.
내가 지금 좀 약간 높게 회전되는 느낌이야. 내가 느꼈을 때. 이게 지금 딱 좋은 건데,
어.
이 정도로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건데.
저 어떻게 끝에 그물에 맞죠?
<laughs> 저희 얼마 안 돼. 백팔십? 백팔십 정도밖에 안 돼. 맞는 거. 백스윙 한 번만 해볼게.
응,
한 번만 잡아볼게. 백스윙. 스탑. 자, 그렇지. 그럼 얘는 팔꿈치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몸 돌아. 그렇지. 계속 들어오지. 여기까지 들어오지. 그럼 이제 여기서 너는 얘가 하이.
응,
손, 왼손목이 오른손 놔볼래? 어. 이런 느낌이야.
응,
하이. 이렇게.
응.
어. 어. 좀 더 왼발, 왼발 확실하게 놓고.
팔에 힘 빼고,
음. 조금 여유롭게 치려고 해봐.
응,
너무 힘으로 멀리 치려고 하거나 똑바로 치려고 하면 안 돼. 가볍게 백사십 미터만 친다는 느낌으로.
응.
나이스.
아이, 그래.
이거 약간 박혔잖아.
어. 내 빨리 풀렸어.
이게 너가, 그치. 이게 느낌상 너가
어, 빨리 풀렸어. 어,
이 왼손을 쓸 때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인데 느낌에 여기에 뭐가 있다고 생각해도 괜찮아.
어.
그럼 너가 어떻게 휘두를 것 같아?
어디에? 여기에? 아, 거기에, 여기에,
어, 그럼 천천히, 천천히 와봐. 왼손, 왼손, 그 천천히 들어와봐. 천천히. 백스윙 해봐. 천, 여기까지만 들어와봐. 들어왔지? 그럼 여기서 얘가 안 맞고 올려와봐.
아, 안 맞게?
어, 천천히 들어와봐. 그리고 더 여기서 더 이렇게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
어. 천천히 들어와봐. 나, 나 맞기 싫어. 더 위로 들어왔어야지. 땡기고 있는 거야, 너가 지금.
땡기고 있다?
어. 그렇지. 이 클럽을 좀 더 확실하게 위로 팍 이렇게. 그 왼팔 좀 더 팍 접어진다는 느낌 나도 돼.
나 너 맞을까 봐 못하겠는데?
어, 그러니까 지금은 천천히 해야지. 내가 있으니까. <laughs> 천천히 들어와봐. 그렇지.
어, 오케이.
어, 해봐. 뭐가 오케이인지 모르겠지만 우선 오케이.
입력.
응. 더 왼발에 있어야 돼. 진짜 진짜 엄청 왼발에 있어 상관없어. 거의 우드 드라이버 있는 것처럼 너 느낌상.
몸 들면서 나이스.
와우.
와, 이 소리 나야 되는데. 어, 근데 많이 좋아졌다.
어. 근데 힘을 빼야 되네, 확실히.
아, 골프는 무조건 힘 빼야지.
아,
그러니까 저거 내가 아까 너 내가 너무 세게 쳤나 보다. 조금만 살짝 쳐볼게. 거의 한 백삼십만 보인다. 근데 실제로 백삼십이 나가진 않을 거야.
어, 어,
뭐 백팔십 이상 나가겠지. 더 나갈 수도 있고 오히려. 근데 가볍게 치려고 해야 돼. 자꾸 스윙은 가볍게 치려고 해야 돼. 그냥
어.
가볍게 치려고 해서 쳐야 돼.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
음, 아 근데 물론 실제로 칠 때는 백 퍼센트 힘으로 치는 거 맞아.
어.
근데 연습은 조금 더 부드럽게 해도 괜찮아. 내가 봤을 때. 연습 좀 부드럽게 해도 괜찮아.
음,
이렇게. 맞는 느낌이 좋네 이거. 백스윙, tombstone 스윙 이런 식으로.
와, 씨.
어. 두 개만 더 쳐보자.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 진짜.
그니까.
이십 분 됐어.
오케이.
아이씨, 거기서 다시 한 번 더 들어와봐. 다시 제대로, 다시 백스윙도 제대로 해서 얘 뒤에 계속 뒤에 놔두면서 팔꿈치 더 이렇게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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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
어.
어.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야지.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야지.
와우.
오케이. 어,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